배우 이선균의 마약 혐의가 충격을 안긴 가운데 아내 전혜진 역시 큰 충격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다. 이십육 일 유튜브 채널 연예대통령 이진호에서는 이선균 일탈 마주한 전혜진이 보인 실제 반응이라는 제목의 영상이 게재됐다. 영상 속 이진호는 이선균과 전혜진은 연예계 대표 인꼬부부 중 하나였다. 이선균은 연예계에서 정말 대표적인 애처가로 잘 알려져 있다. 애처가이자 아들 바보다. 아들들의 사랑이 지극한 배우로 잘 알려져 있다. 실제로 이 모습을 지켜본 동료 배우들과 관계자들이 상당히 많다며 지난 팔월에 이들 가족의 파리 여행까지 함께 다녀왔다더라. 특히 큰 아들은 미국 유학 중이다. 미국 유학 중인 큰 아들을 보기 위해서 가족이 모두 미국으로 가 시간을 보내기도 했다고 밝혔다. 이런 모습 탓에 이선균의 논란이 알려지면서 소속사 관계자들과 지인들은 큰 충격에 빠졌다고. 특히 아내 전혜진의 반응에 대해서는 이 사건을 처음으로 접한 전혜진 씨 반응은 그야말로 충격과 공포 수준이었다. 누구보다 다정한 남편이자 애틋했던 아이의 아빠였기에 전혜진 씨가 정말 실신 수준의 쇼크를 받았다더라. 근데 그녀가 마지막까지 쓰러지지 않고 정신을 부여잡았던 이유가 바로 두 아들들 때문이었다. 본인마저 쓰러지면 두 아들을 어떻게 하겠냐. 본인이 꿋꿋하게 정신을 부여잡고 책임감으로 버티는 상황이라더라라고 밝혔다. 이선균의 논란은 소속사 관계자들 대표에게도 큰 충격이었다. 호두앤유 엔터테인먼트 대표는 이선균과 끈끈한 절친 사이지만 소속사 측도 이런 내용을 아예 몰랐다고. 이진호는 소속사 관계자들을 비롯한 소속사 대표들이 엄청난 충격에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내색을 못하는 이유가 전혜진 씨 때문이라더라. 전혜진 씨 역시 이 소속사 소속이기 때문이다. 본인들이 받은 충격보다는 전혜진 씨의 눈치 상황만을 지켜보면서 너무나도 안타까워하고 있는 상황이라 밝혔다. 이선균은 마약류 관리에 관한 법률상 대마 향정과 마약 혐의로 입건됐다. 유흥업소 실장 어씨와 이선균과 지드래곤에게 마약을 공급한 의사 비씨도 입건됐다. 이선균은 어씨에게 삼억 오천만 원을 뜯기는 협박을 당했다며 고소한 상태. 경찰은 이선균과 지드래곤이 국내에 체류하고 있는 것으로 확인했으며 추후 출국금지 여부 등을 검토할 예정이다.